안녕하세요. 나눔보청기입니다. 오늘은 6대 브랜드 충전형 보청기의 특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배터리를 교체해서 사용하는 배터리식 보청기를 많이 사용하셨습니다. 요즘은 대부분 충전식 보청기를 사용하십니다. 충전기에 꽂아두면 자동으로 충전이 되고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나눔보청기 고객이 선택한 보청기는 무엇일까요? 예약 후 방문해주시면 대기 없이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